안녕하세요. 맛있는 거 먹으러 온 아줌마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<clears throat> 예, 이제 날씨가 비 오고 난 뒤에 굉장히 선선해졌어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, 아야, 이건 너무 비싸다. 마지막으로 냉면을 먹으려고 냉면을 준비했습니다. 난 만두가 큰 줄 알았더니 요만하게, 음, 사이즈가 너무 작아. 세상에 이게 오천 원이라고? 말도 안 돼. 그래서 냉면을 준비했어요. 이제 냉면 계절 끝났잖아요. 가을이고 하니까. 그래서 냉면을 준비했답니다. 와, 이거는 매운 소스를 제가 좀 추가했어요. 제가 매운 걸 좋아해서. 잠깐만 이거 한번 먹어볼까? 안 매운 거? 어, 안 매운 것도 맛있네. 근데 매운 소스를 좀 추가해서, 매운 소스가 이게 팔백 원인가? 어우, 진짜 더럽게 비싸. 겨자도 넣어주고, 겨자도 넣어주고, 겨자도 왜 이렇게 조금이야? 아, 만두는 찢어서 이렇게 다 두고, 이렇게 두고, 어, 간장, 간장, 간장. 이제 냉면 추워서 못 먹지 않나? 나 예전에 한번 겨울에 냉면 시켰다가 와, 겨우 먹은 적이 있거든요. 간장을 이렇게 만두에 솔솔솔솔 뿌려줍니다. 어차피 내가 먹을 거니까. 응? 그 다음에 식초. 식초도 있었군요. 식초 넣어줘야지. 넣어줘야지, 그럼. 넣어줘야지. 다 넣어줘야지. 응. 남길 필요가 없습니다. 재료를. 우와. 그 다음에 요리조리 섞어줘요. 냉면. 아, 근데 만두 한번 먹어볼까? 만두가 제일... 아이, 우리 애기 거기서 재채기 했죠? 와, 만두입니다. 음! 만두가 맛있네요. 음! 음!
음, 이 매운 소스 넣으니까 진짜 매워요. 근데 먹을만하게 맵습니다. 막 맵지도 않고요. 음, 음, 이 집 냉면 맛집이네. 아우, 야. 이걸 좀 더 넣어야겠다. 이거를 닦아서 넣어야겠어. 난 좀 더 매웠으면 좋겠어. 음. 어, 만두가 음! 너무 맛있네요. 음. 와, 냉면을 지금 가을에 먹으니까 진짜 시원하다. 여름에 먹을 때는 그냥 시원해도, 아, 이 정도, 뭐라 그래야 되지? 근데 진짜 시원하고 차가워요. 아, 이게 냉면이지. 음. 근데, 음! 만두가 예술이네요, 진짜. 아. 근데 냉면에, 아, 그렇지. 달걀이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. 음. 우리 조상들은 달걀을 좋아했던 것 같아. 짜장면에도 달걀 있죠. 여기에도 있죠. 뭐 비빔냉면에도 있죠. 또 무슨 면 요리 보면은 달걀이 꼭 들어가잖아요. 음.
아. 아, 진짜 맛있네요. 아, 집에 가위가 없어. 요거 좀 짧겠다. 에이! 음. 음. 집에 애완동물을 기르시는, 그러니까 애완견이나 애완묘를 기르시는 집사님들, 견주님들은 알겠지만 애들한테 눈을 뗄 수가 없어요. 어떤 말짓을 할지 몰라. 하지마! 근데 잠시만요. 하지마! 그게 그냥 뭐 집을 어지럽히거나 망가뜨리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애들이 다치니까. 아우, 머리 봐. 머리가 왜 이렇게 뜬 거야? 아무리 치워놔도 애들이 어디서 그렇게 찾아내서 말짓을 해. 음. 음. 진짜 여러분들은 이거 보면서 뭐 드시나요? 아니, 제일 궁금해. 나는 내 의도는 그거거든요. 같이 밥 먹는 거. 음. 뭘 드실까? 음. 제일 궁금합니다. 근데 벌써 막 정신없이 먹고 그러다 보니까 구 분 삼십 초가 지나가고 있어요. 여러분, 우리 다음에 맛있게 또 먹어요. 이걸로 또 오겠지만 안녕.